요 플라워 나염 원피스도 굉장히 예쁘죠? 나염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게 자수가 이렇게 보이시나요, 여러분 지금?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. 보시면 이렇게 자수가 더해져 있어서 더 고급져요. 우아하고, 얘는 뭐냐면 이렇게 스커트, 이렇게 사이드 부분에 재원단 프릴이 더해져서 풀라인을 연출해주는 그런 원피스예요. 그리고 사이즈감, 허리, 저는 바스트가 좀 있는 편이라 바스트는 딱 맞고 허리는 여유 있어요. 그래서 육류분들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, 그 요 아이는 또 좋은 게 이렇게 그냥 저 지금 브이넥으로 입었잖아요. 여기 어깨, 여기에 밴딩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프숄더로 이렇게 입으시면 완전 바캉스 룩이에요. 진짜 딱 이 바다 앞에서 이렇게 입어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? 이렇게 또 입으시면 그냥 쪼리한 샌들에 이렇게 입으시면 딱 진짜 고민 없이 여러분 여신 룩을 완성해주는 그런 원피스입니다. 나염 참 예쁘고 고급져요. 살짝 베이지 톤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그 바탕 위로 이렇게 플라워 나염이 더해진 원피스랍니다. 예쁘죠? 여기 프릴이 있어서 기장 자체가 굉장히 맥시하고 여유가 있는 홀라인이라 굉장히 드레시해요. 엄청 여성스러워요. 안녕.